것 같은데요. 네, 거꾸로도 이렇게 되고요. 이어져야 됩니다. 네, 문제 나갑니다. 무슨 글자가 숨어 있을까요? 단어 두 개를 찾아보시면 됩니다. 빠르게 답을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무슨 <laughs> 단어, 네, 이렇게 사선, 거꾸로, 세로, 가로, 네, 다 하셔도 됩니다. 코리아 사무, 사무도 있었군요. 네, 네, 답이 이제 올라오니까 제가 이렇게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항아리, 또 <laughs> 무사, 사무, 네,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고요. 또, 네, 알쏭달쏭 숨은 퀴즈. 이번에는 세 단어가 숨어 있네요. 단어 세 개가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단어 세 개를 빠르게 한번 찾아보실까요? 오, 진흥원 강사. 네. <laughs> 좋습니다. 그냥 바로 답을 공개할게요. 진흥원, 강사, 우리. 네, 이런 글자가 숨어져 있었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또 세 단어가 숨어져 있는데요. 오, 뭐가 숨어져 있을까요? 집에서 강의하면, 아, 네, 앵무새, 앵무새, 앵무새. 네, 집이라면 이렇게 어깨에 올라오고 <laughs> 머리에 올라서 금방 알아맞힐 수가 있겠죠. 네, 답사. 네, 거의 많이 올라오네요. 라면 다 올라왔습니다. 우리 이혜진 연구원님 빠르네요. 네, 세 개를 다 찾았네요. 네, 그 다음 숨은 그림 또 뭐가 있을까요? 이번에는 네 단어입니다.
호박,
네 단어. 라면 먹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우리, 네.
누리,
올라오니까 이것도 바로 그냥 공개를 할게요.
네, 호박, 음, 을지문덕.
호각도 있고요. 네, 우유, 우리, 을지문덕, 치사. 맞네요. 단어가 엄청 많이 숨겨져 있었네요.